오늘은 우리 팔 주년 되는 날.
팔 주년.
팔 주년. <laughs> 오늘은 혼인신고하고 서쪽 놀러 갔다 올 거예요.
짱구스토어 건데.
짱구. 여보, 혼인신고하러 가는 기분이 어때요?
응? 감회가 새롭지 뭐.
<laughs>
결혼한 지 지금
육, 칠, 칠 개월?
십일월 말에 했으니까 육 개월 좀 넘었는데 이제서야 합니다. 혼인신고. 이제 우리 뽀기 태어나면 내가 출생신고도 해야 되고.
맞아.
혼인신고도 미리 해놓고.
<laughs> 혼인신고하는데 뽀기도 같이 가네, 그지?
그치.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연애, 연애 팔 주년에 애기도 있고, 그지? 애기도 생기고.
옛날 사진 보면은 뭐 다들 그렇겠지만 이게 와 이랬던 적도 있었지 싶잖아.
응. 맞아. 맞아.
뭐 살이 엄청 빠져 있었다든가, <laughs> 응?
맞아, 맞아.
머리도 염색돼 있거나 파마가 돼 있다거나.
맞아, 맞아.
제주 살면서는 뭐 염색이나 파마는 꿈꿔본 적도 없고.
진짜.
그냥
염색 못하러 해, 돈 아까워.
지금 머리 자르는 돈도 아까워서 머리 기르고 있는 거야. <laughs> 아, 커트 비용 너무 비싸.
너무 비싸. 남자 이만 원 아니야?
어, 요즘 한 이만 원 막 비싼데 이만 오천 원도 해.
에이.
그냥 한 십 분 잘라주는 건데 나는 뭐 요구사항도 없거든.
어이없음.
블루클럽 같은데 아저씨들이 갔던 이유를 알겠어. 근데 옛날에 그 남성 헤어 전문이 있어.
응.
나이스. 본인이 머리 감고 나와야 돼.
아, 진짜?
<laughs>
어, 저렴, 저렴하고?
어, 싸지.
음. 하여튼, 시청 먼저 갑니다.
힘든 주차난을 이겨내고 이제 제주시청에 왔습니다.
갑니다.
제주시청은 어떻게 뭐 사진 찍어주는 데 있나?
있다, 있다 그랬는데?
어, 보자.
있다 그랬어. 사진 찍는 곳.
도민의 선택. 근데 웃긴 게 임산부 주차장이 이렇게 넓은데 한 군데밖에 없어.
맞아. 한 칸, 한 칸.
이게 제주시의 저출산 대책입니다. 임산부 주차장 전용 공간 한, 한 곳.
딱 한 칸.
더, 더 찍? 더 쓸 거 없지?
응. <laughs> 출생신고서.
출, 출생신고서가 있길래 가져갈라.
우리 포기 거.
응.
신기하다.
랑이랑 까꿍이 것도 챙겨갈까?
어?
저기서 사진을 찍어주나 봐.
<laughs> 잘 찍어주세요. 어, 거기다.
어, 사 번. 응.
갑시다.
저걸로 줘.
수제 군만두. 먹어보겠어. 많이 뜨거워?
응.
영, 한 얘기. 영, 영 되잖아. 영 되다가 한번 생긴 거야. 우주에 막판에 잘 맞아가지고 똥 받아가지고 막판에 또 따가우니까 샤워도 한 손으로 막 하고.
수제 군만두.
맛있다.
만두피가 꽤 두꺼워. 맛있어.
응.
음. 이거
이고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겠다. 응?
손바닥만 이렇게.
음.
화장을.
은 짱구스토어 갑니다.
네, 오늘은 좋은 날이니까. Let's go! Trust on me!
음,
서쪽 알러지 있어. 간지러.
간지러?
어.
큰일 났다. <laughs> 서쪽 알러지. 여기는 청수리.
예전 연애할 때 여기서 하루 에어비앤비 잔 적 있어.
맞아. 청수리 오즈네.
여기 오즈라는 강아지가 있었는데
청수리 오즈네에서 잔 적이 있었는데.
그 근처더라고. 찾아보니까 지금 가는 곳이.
그니까. 짱구 스토어가 거기 근처에 있어. <laughs> 신기해.
제주도 우리 안 가본 데가 없을걸?
그치.
동네로 따지면.
그치, 웬만하면 다 갔어.
어, 안 가본 데가 있을 수 있.
짱구스토어.
피자 공급 동하루방? 동하루방이 어떻게 피자를 굽지?
짜잔. 놀멍실멍 짱구스토어. 귀여운, 귀여운 짱구들이 있어. 건물이 이쁘다.
일단 들어오자마자 바구니를 집었어. 생각보다 크진 않고 한 이십 평 남짓 되는 공간. 짱구 투성이.
귀여워. 콩발롱.
아유,
흰둥이. 흰둥이 완전 귀엽다.
우리 이거 샀어.
보여줘.
오리 미끄럼틀. 이게 건전지 놓고 자동으로 계단을 올라가가지고 미끄럼틀 타고 내려오는 것 같아.
떨어지는 그런 건가 봐.
응.
왜 또 올라가고?
아, 만 구천구백 원인데 괜찮을 것 같아. 그냥 사 만들어봐야지.
뽀기 주려고 산 거야? 아니면은
어, 뽀기지, 뽀기 주려고.
맞지?
키보드. 음, 어우, 야, 진짜 짱구 투성이다. 짱구 투성.
귀여워.
딱히 살 게 없어 보이네요.
완전 귀.
로봇 신형만 뭐야 이거?
<laughs> 이게 뭐야?
개웃, 개웃기네.
극장판 그건가? 아, 이게 양말걸이구나.
무드등도
방향제. 그네 방향제.
어, 귀여워. 엄청 귀여운데?
그냥 정인이 귀여운 거 보는 걸로 만족하는 걸로. 살 건 딱히. 짱구요.
와, 조금 샀어요.
무드등이랑 방향제, 차량용 방향제 샀어.
<laughs> 고마워 남편.
이건 누구야?
유리, 아니 그 누구냐? 유리 말고 다른 여자 수지, 수지, 수지 보디가드야.
수지?
걔는 재벌집 딸, 딸내미여서 보디가드도 나.
수지 타산.
<laughs> 리뷰 쓰면은 아메리카노랑 뭐 뭐? 준.
그냥 갈까?
왜 왜?
네, 수, 그래.
뽑기 뽑기 해봐야지.
카페가 어디, 카페가 어딨어? 가보자.
저쪽인가?
응.
여보 뽑기 잘하잖아. 여보가 뽑기 해줘.
오케이.
아이, <laughs> 귀여워. 진짜 잘해놨다. 그지?
잘해놓은 것 같으면서 뭐가 많이 없긴 하네. 이렇게 짱구 카페입니다.
커피 마실까? 먹어줘.
이거다.
뭐든.
오 등.
뭐든.
<laughs>
<laughs> 흉. 도구리 아래 왔는데 돌고래는 없었어요. <laughs> 어쩔 수 없지.
어, 비가 오는 것 같아.
비 살짝 온다. 아쉽지만 갑니다.
천천히 해안도로 따라서.
수월봉으로 갈 거야.
어, 개다. 개 찍어봐.
쌤!
많이.
여기는 수월봉. 바람이 엄청 불어.
지질 트레일 코스.
우와.
이 지질학적으로 하와이랑 제주도가 쌍둥이 섬이래.
똑같다 그랬잖아. 맞아. 멋있다. 우와. 와.
바람이 엄청나게 불.
바람이 미친 듯이 불고 있어.
이게 제주의 바람이야.
그치?
춥다. 제발.
제발.
가다가 이런 곳이 있고 앞에 차가 많길래 안에가 생각보다 진짜 큰데?
그치? 뭐 먹고, 여보 이거 좋아할 것 같아서 집었어.
응, 그래 좋아.
응.
이거 케이크. 이거 케이크. 아, 모양 진짜 잘 만들었다. 어, 진짜 같아.
우와.
여기는 바깥에서도 먹을 수 있는.
미쁜 제과에서 이렇게 빵을 샀어요. 가면서 가는 길에 먹으려고 에그타르트랑 이게 마, 마약빵이라고 그랬어. 옥수수랑 치즈, 양파 들어가 있는. 그리고
뭐야?
소금빵.
참새.
그리고 소세지빵 먹어보겠습니다. 지금 집 가는 중인데 안개가 엄청나. 운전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여보 운전 조심.
음.
짜잔. 킨다.
응.
우와.